오늘의 디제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말이 필요 없는 슈퍼맨이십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이기도 한 사십일 기 품앗이 두 분, 태규님과 Flora님의 공연을 보겠습니다.
Vagar con el cansancio de mi eterno andar, tristeza amarga de la soledad, ansias enormes de llegar. Sabrás que por la vida fui buscándote, que mis ensueños sin querer rompí y en algún cruce los dejé. Mi andar apresuré La esperanza de encontrarte aquí, largos caminos silvané, leguas y leguas recorrí. Después, que entre tus brazos pueda descansar, si lo prefieres volveré a marchar por mi camino de ayer.
아름다운 음악의 아름다운 공연이었습니다. 첫 품앗이 하면서 어떠셨는지.
하여튼 뭐 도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그다음에 뭐 이 공연이 품앗이 공연이면 원래 기대가 많이 되는데 저희가 어제 하다가 굉장히 많이 싸웠어요. 그래서 아, 우리는 준비를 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평소에 밀롱가보다 더 저질인 공연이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하여튼. 그리고 뭐 첨언하자면은 저희 기수분들 하여튼 잘 따라주셔서 감사하고요. 근데 마지막까지 그 어, 품앗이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기수는 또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네, 그런 부분은 참 아쉬웠어요. 하지만 뭐 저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저기 뭐 지금 성기수 분들 같이 잡아주셨던 분들, 그 다음에 보니 형.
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그 뭐 저기 운영진이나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여러분 잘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뿌듯하네요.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발표회 준비하신 사십 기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뒤풀이는 열 시에 저기 시너스 옆에 이바도 감자탕에 열 시부터 있습니다. 다들 밀롱가 마치시고 축하하러 다 같이 와주시고요. 발표회 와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나와주세요.